안녕하세요. 오즈앤엔즈 건축사사무소 최혜진입니다. 네, 이번 공모전의 주제를 결국 서로를 연결하는 구조라고 잡았는데요. 오늘 이 주제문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자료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이번 공모전에서 논의하고 싶은 바들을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결구법은 구조를 짓고 연결하는 방법이란 뜻으로 목재 건축에서 부조를 연결하는 방식으로서 가장 많이 쓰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목재나 구조 부조를 정교하게 맞물려 구조를 형성하는 기술을 의미하고 재료 간의 물리적 결합으로 목조 건축에서 가장 핵심적인 구법입니다. 목재는 건축 재료 중에서 가장 유연하고 가공이 쉬워서 다양한 방식으로 맞춤 이음이 가능한 재료로서 건축가들이 목구조로 설계할 때 가장 먼저 고민하는 지점들이 어떻게 재료들을 만나고 붙이는지에 대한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구조를 가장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어떤 공법이라고 생각해서 이 결구법이라는 것들을 주제로 내세웠는데요. 근데 이제 이 공모전에서 제가 이제 좀 듣고 싶었던 이야기들은 단순하게 재료와 재료를 연결하는 공법으로서의 결구뿐만 아니라 이게 조금 더 나아가서 목조 건축이 우리 사회와 도시와 어떤 식으로 연결되고 또 확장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좀 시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조금 더 확장된 의미의 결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구를 제가 크게 세 가지 층위로 조금 정리를 해봤어요. 그랬을 때 사회적 목구조의 사회적 결구라고 이제 제가 명명을 하였는데, 그것들은 목구조가 이 사회 문제에 어떻게 연결하고 어떤 식으로 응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결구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층위로는 도시적 결구라고 제가 명명을 했는데요. 이 목조 건축이 우리 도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도시 문제들에 어떤 식으로 이제 해법을 가질 수 있고 목조만이 가지고 수 있는 장점으로 어떻게 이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어떤 공간적인 물리적인 방법들에 대한 고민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층위로는 구축적 결구로서 목구조 자체의 기술적 그리고 형식적인 실험과 확장이 어떤 식으로 가능한지 이 세 가지 층위의 결구들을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것들을 사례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어떤 의미들이 있는지 한번 논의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목조 건축의 사회적 결구로서 첫 번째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후 위기에 대해서 모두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것들이 과연 이제 목조 건축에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대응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 어떤 공법에 비해서도 가장 빠르고 그리고 가장 에너지 절약적인 방법으로서 목구조가 대응을 하고 있고요. 지금 스톡홀름의 이런 우드시티 같은 계획안을 보더라도 아예 도시 전체를 목조로 만들겠다는 계획들이 실행이 되고 25년에 이미 착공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후 위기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문제가 목조 건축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답을 하고 있고 나아가는 방향으로서 답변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목조 건축이 굉장히 빠르고 손쉽게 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임시적인 어떤 시설을 만든다던가 빠른 시간에 무언가를 구축할 수 있을 때 그 목구조가 굉장히 큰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래에 보이는 프로젝트는 2024년 1월에 일본에서 지진이 났을 때 만들어졌던 임시 주거인데요. 시게루반 아키텍처에서 6개월 안에 설계 시공을 완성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임시 주거입니다. 물론 컨테이너 하우스나 굉장히 간단한 천막형 이동주택 같은 것들을 놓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목구조 DLT를 활용한 주거 유니트인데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공간의 퀄리티가 기존의 컨테이너 하우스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높고 대신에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것들을 대응할 수 있는 것들이 목재 건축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올해 지금 4월에 열릴 계획으로 보이는 오사카의 엑스포 같이 임시적으로 잠깐 일어나는 어떤 파빌리온이나 임시 시설물 같은 경우에도 목조 건축이 가지는 조립과 분해, 그다음에 재사용이 쉬운 이런 장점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여러 엑스포들의 이런 파빌리온들을 이제 했을 때 저희가 나오는 건축물을 보고 있는데 특히나 올해 오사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목조 프로젝트가 50% 이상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목조 건축에 대한 가능성과 환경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크게 전 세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들게 했습니다. 또 세 번째 어떤 사례들은 앞으로 있을 어떤 인공지능이나 첨단 산업들이 우리 건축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고민들인데, 사실 건축 산업은 가장 모든 산업 분야 중에서 가장 뒤늦게 움직이는 그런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목조 건축은 공장에서 제작하고 가공하기 때문에 그런 사회적인 어떤 발맞춤에 가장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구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프로젝트도 실제로 지어진 프로젝트인데요. 설계 자체도 AI 기반으로 해서 설계자의 어떤 설계자의 참여를 최소화하고 기술을 최대한 활용한 프로젝트이고 제작 자체도 시공자의 손을 거치지 않고 로봇으로 조립 생산을 해서 만들어진 프로젝트입니다. 앞으로 미래 산업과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어떤 건축 분야에서 적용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굉장히 큰 분야라는 것들을 이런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본 사례들은 뭐 이 정도이지만 그 이외에도 어떤 사회적인 요구들이 목조, 이거는 이미 이제 지어진 사례들이니까 그 이외에 어떤 가능성이 있을지들을 한번 고민해보고 같이 찾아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결구는 조금 더 이제 도시적인 스케일에서 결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도시, 특히나 우리 한국 서울이나 지방의 중소도시가 가지고 있는 도시적인 문제를 에서 이 목조 건축에 어떤 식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입니다. 우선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도심지의 소형 필지들 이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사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벽 두께 10cm가 줄어드는 게 굉장히 큰 장점으로 올 수 있는데 콘크리트의 벽면보다 거의 20cm 이상 작은 이 목적 경량 목구조의 어떤 건물들은 초도심의 작은 소형 필지의 이런 건물들을 짓는데 굉장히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 도시에서는 모두나 가지고 있는 주거나 하우징에 대한 어떤 이런 해법들도 목구조가 과연 대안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술적으로는 사실 이제 모든 건물을 고층화해서 목구조로 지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한국의 법규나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 지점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파리에 지어진 이제 주거 건물인데 두 개 층 단위로는 슬라브를 걸고 그 사이에 이제 주거 두 개 층의 주거 유니트들은 목구조로 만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적이고 우리나라에서도 가능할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기존의 RC 콘크리트를 대체하고 또 대체할 뿐만 아니라 목구조가 가지는 장점들이 더 부각될 수 있는 어떤 이런 방법들도 좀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주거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렇게 차량이나 물류 등 저희가 당연하게 이제 철골이나 콘크리트로 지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건물들에 대해서도 목조 건축으로 짓는다면 어떤 식의 변화가 일어날지, 왜 지었을 때 어떤 장점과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 다음에 오래된 건축물을 리노베이션하거나 아니면 도시재생을 하거나 이런 프로젝트에도 목구조가 접합됐을 때 큰 강점이 있는 지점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120년 된 오래된 창고를 주거로 바꾸는 프로젝트인데요. 바깥의 외관은 그대로 두고 안쪽에 주거에 해당되는 새로운 실들을 경량 목구조로 만들어서 넣는 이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주거의 단열성을 높이고 기존 건물의 하중을 최대한 줄이면서 리노베이션하는 프로젝트로서 목구조가 또 굉장히 적극적으로 적합하게 잘 쓰인 그런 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시적 결구 이외에 또 우리 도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어떤 식으로 목구조를 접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장 이제 건축적인 어떤 해법으로서 이 목구조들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접합하고 재료와 재료간들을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이것들도 또 다른 층의 구축적인 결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들은 건축가의 어떤 집념과 <laughs> 관심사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층위 중에서 사실 사회적 결구, 목구조의 사회적 결구는 사실 모든 전 세계가 <laughs> 다 이제 어느 정도 공감을 하고 또 이 목조건축대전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왜 목조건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공감과 이해가 이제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구축적 결구는 건축가의 완성도, 건축에 대한 어떤 집념이 보이는 지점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가장 관심이 있는 지점들은 그 중간에 있는 도시적 결구입니다. 그래서 이 목구조가 우리 도시와 공간에 어떤 식으로 적합하면 좋을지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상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도시에서부터 문제점들이 나와서 이것들을 이제 솔루션을 찾는다면은 그게 유럽의 목구조나 일본의 목구조랑 또 다른 한국만의 목구조의 방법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좀 부연을 해서 저희가 하는 프로젝트를 좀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이제 목조건축대전 상을 받은 세컨 찬스 라이브러리라는 목구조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도서관입니다. 이 도서관은 소외되고 상처받은 청소년들을 위한 도서관인데요. 그 아이들이 대부분 자라면서 이제 어른들에게 어떤 존중이나 환대를 받지 못했던 아이들이 많아서 저희가 설계를 하면서 이 아이들이 이 공간에 왔을 때 어른들로부터 사랑받고 존중을 받는다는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재료로서 나무가 그런 느낌을 충분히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목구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 이유와 별개로 쭉 건축가로서는 이제 이 프로젝트가 도서관이었기 때문에 건물의 구조와 도서관의 책장을 하나로 연결시키는 그걸 어떤 식으로 하나로 만들지 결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했었던 프로젝트고요. 그래서 크게 3개의 보와 5개의 기둥 이외에 벽체에 있는 모든 구조체가 바로 책장이 될 수 있게끔 설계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결구적인 측면에서 레이어를 봤을 때는 이 프로젝트는 저희는 가구랑 구조를 이렇게 결합하는 구축적 결구에 조금 관심을 많이 두고 시작했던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거꾸로 이제 이 프로젝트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이 공간에 실제로 와서 목구조 공간에서 좀 변화하고 이런 모습들이 또 거꾸로 사회적으로 조금 이슈가 있어서, 그러니까 나무로 만든 공간이 아이들을 좀 바꿀 수 있구나라는 그런 메시지가 사회적 결구로 좀 연결되는 지점이 있었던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 프로젝트는 지금 저희 공사 중인 시골에 있는 작은 초등학교입니다. 이 초등학교는 좀 특징적인 게 5개의 작은 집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학교고요. 가운데는 같이 쓸 수 있는 함께 쓰는 집이 모여져 있습니다. 이 하나의 집들은 2개의 교실과 같이 쓸 수 있는 거실, 그다음에 선생님실, 화장실이 하나의 유니트로 만들어져 있는 클러스터형 학교이고요. 이런 모든 클러스터들이 모여서 학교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클러스터를 만들 때 이곳이 아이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살 수 있는, 지낼 수 있는 집과 같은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개별의 현관과 그다음에 건물의 형태도 약간 집과 같은 박공지붕으로 설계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학습 거실이 가장 높을 수 있게 설계를 했는데 이 형태를 만드는 방법이 RC보다는 목구조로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쉽겠다. 더 단순하고 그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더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구조가 내부에서 노출이 된다면은 학교 공간의 인테리어가 다른 것들이 필요 없이 목구조 노출만으로도 충분히 공간의 느낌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물의 외벽은 다 콘크리트로 지지를 하지만 건물의 지붕과 유리가 있는 부분들은 목구조 기둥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학교고요. 저희가 설계할 때만 해도 처음으로 지어지는 학교 전체를 목구조로 짓는 학교여가지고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실제 내부의 모습인데요. 별다른 인테리어 없이 구조체가 그대로 노출되면서 공간이 만들어지는 공간이고요. 저희가 설계하면서 한 100번은 그냥 철골로 바꿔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이거를 왜 목구조로 해야 되는지 이해를 많이 못 하시고 굳이 왜 이제 불나면 어떡하냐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하시면서 목구조로 하면 안 된, 하지 말아라라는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희는 오히려 이런 학교 공간에 목구조가 굉장히 적합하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좀 어렵게 어렵게 끌고 가서 지금 현재 시공 중인데요. 굉장히 좀 아이러니했던 거는 저희가 22년 설계할 때만 해도 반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24년 공사할 때쯤 되니까 이제 인식이 또 많이 바뀌셨어요. 그래서 목구조 탄소 절감을 위해서 해야지 이러면서 또 발주처에서도 또 굉장히 또 많이 이렇게 바뀌시는 걸 보면서 아, 인식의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지금 일어나고 있구나. 목구조에 대한 어떤 이런 거부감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다는 거를 현장에서 좀 느끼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골조 공사를 어느 정도 끝내고 마감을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저희가 이것들을 목구조를 만드는 방식이 굉장히 어렵거나 새롭지는 않았지만 우리나라의 그 학교라는 가장 보수적인 건축단체에 목구조를 시험적으로 넣어보고 그것들을 한번 해볼 수 있었던 거가 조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약간 도시적 결구에 가까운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지금 실시 설계 중인 프로젝트인데요. 1950년대에 지어진 굉장히 오래된 건물을 리모델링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건물은 서울대학교에서 상과대학 도서관으로 쓰던 건물이고 앞쪽에 이렇게 커다란 소나무밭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오래된 건물인데 외벽과 건물 지붕에 목재 트러스가 굉장히 큰 게 있었어요. 그것들을 그대로 존치하고 내부를 리모델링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저희가 드린 제안은 그 리모델링에서 내진이나 구조 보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구조 보강을 목구조로 보강을 하고, 그다음에 외부의 오래된 단열과 기밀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기밀성을 높이고 외부 벽면에 이제 비구조 요소의 내진 설계를 좀 보강하기 위해서 경량벽체로 이제 보강을 하겠다는 게 주요 큰 컨셉이었어요. 그래서 기존의 조적벽 안쪽에다가 목구조 기둥과 이제 목구조의 단열층을 하나 이렇게 싸면서 기존 목구조 트러스와 일체화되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제안을 했었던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구조체가 어쨌든 보강을 하다 보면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 이 노출되는 목구조 기둥 자체가 밖에 있는 소나무 숲을 은유하는 어떤 인테리어 요소로서 사용되기를 바랬고요. 그것들이 반복되면서 내부의 공간들을 만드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이 프로젝트도 사실 목구조로 내부 인테리어를 구조 보강을 하면서 하는 프로젝트가 그동안 없었기 때문에 이것들이 맞냐, 이게 되냐 안 되냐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희는 되게 보편적인 공법으로서 목구조로 가능하지 않을까? 그다음에 구조기술사랑 협력해서 진행은 하고 있는데 많은 question들 들어가지고 오히려 조금 더 오기가 나서 더 열심히 목구조로 <laughs> 인테리어 보강을 해가는 개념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도 오래된 건물을 목구조라는 저희가 봤을 때는 별로 특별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목구조로서 충분히 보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것들에 대한 첫 번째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도시적인 결구라고 생각하고 있는 지점이고요. 요거는 저희가 지금 막 기본 설계를 끝내고 있는 조그만한 서점인데요. 굉장히 가파른 이 주변에 지금 모형이 없는데 숲이 굉장히 우거진 가운데에 들어가는 조그만한 건물입니다. 책이 있고 잠깐 전망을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이 건축주랑도 이 땅을 보고서 가장 먼저 한 이야기는 가능하면 이 경사지를 최대한 훼손하지 않고 건물이 사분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콘크리트 기초를 하지 않고 그 다음에 건물을 가장 가볍게 띄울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있고, 그 방법으로서도 건식인 목구조가 좀 적합하다는 판단하에 목구조로 가볍게 건물이 떠 있는 형상의 조그만한 파빌리온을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프로젝트는 지금 이제 막 또 기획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네, 종로 3가 이면에 있는 돈의동 쪽방마을이라는 되게 쪽방이 밀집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이 지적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깥쪽으로는 굉장히 큰 필지가 있는데 가운데만 굉장히 작은 필지로 협소 필지로 나눠져 있는 쪽방촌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 건물 하나가 한 20평이 안 되는데 거기 한 10명씩 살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굉장히 서울에서도 거의 최하층의 주거 공간이고, 서울시에서도 사실 이 부분이 재개발 계획이 있다가 재개발이 될 수, 그 수익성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무도 재개발을 하려고 들지 않아서 재개발이 지금 취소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이제 주민들을 위한 조그마한 커뮤니티 시설들을 하나 만드시겠다고 땅을 매입하셔가지고 저희에게 이제 의뢰를 주셨는데요. 저희가 딱 가서 보자마자 이 골목이 1.5m밖에 안 되고 따닥따닥 맞벽으로 붙어있는 이 공간에 가장 먼저 어떻게 공사하지? 라는 질문이 가장 먼저 드는 땅이었습니다. 당연히 RC 공사는 거의 엄두를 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이 공간에서도 어떤 기존의 어떤 RC나 이런 방법이 아닌 대안적인 방법들, 건축 방법들이 필요한 이런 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다 완공된 것부터 막 설계를 시작하고 있는 것까지 저희가 목구조를 하고 있는 게 많지 않아서 이제 쭉 보여드렸는데, 이걸 보여드리면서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저희는 어떤 목구조가 되게 특별한 공법으로서 목구조가 가진 조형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보편적인 어떤 구법으로서 우리 도시에 어떤 식으로 목구조가 활용될 수 있고 또 어떤 식으로 어떤 공간에 이제 목구조를 접목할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개인적인 관심사고요. 그것들에 대한 좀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이번 공모전을 통해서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변의 도시들을 좀 꼼꼼하게 애정어린 시선으로 좀 찾아보고 둘러보고 그 안에서 굉장히 작지만 좀 의미 있는 어떤 이런 방법들을 찾아봐 준다면 굉장히 즐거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